자동 물분사 창문 청소 로봇들을 비교 분석합니다. miraemoa, Teendow, SmartGo 등을 살펴보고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알아봅니다. 유리창 청소 로봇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. 5위입니다. miraemoa 창문 로봇 청소기로 깨끗하고 맑은 유리창을 만나보세요. 56% 놀라운 할인가로 117,900원의 자동 물분사 기능까지 간편하게 유리창 청소 끝. 4위입니다. Teendow D10S Max 로봇 청소기 놀라운 65% 할인 혜택, 고성능 LDS 센서, 앱 연동, 매핑 기능으로 꼼꼼하게 청소하고 제한 구역 설정으로 맞춤 청소하세요. 쾌적한 공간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똑똑한 SmartGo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50% 할인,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조용하고 스마트하게 청소해줍니다. 29,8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필립스 R6 Slim 로봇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최첨단 청소 기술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Teendow 올인원 로봇 청소기 T11S 화이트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32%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한 청소를 시작할 기회입니다. 깔끔하고 편리한 일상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.